이번엔 내신스프링 시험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단계에서 그 학생들한테 시험 배포를 하고 저희 어플에서 학생들에게 그 화면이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시험 본 이력을 실시간으로 선생님들에게 전송해서 관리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는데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험 관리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통과자, 응시자, 배포 총원의 형식으로 이렇게 숫자가 보이십니다. 저희가 아까 4명에게 시험지를 배포했고요. 그리고 어휘어법 선택과 빈칸 2개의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4명에게 뿌렸고 1명이 시험은 봤지만 아직 통과는 1명도 못한 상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시험 보는 화면으로 한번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이 학생이 시험을 언제 봤고 그리고 몇 점 받았고 몇 분 동안 시험을 봤는지를 표현하고 있고요. 재채점 버튼을 누르면 학생이 실제 썼던 오답이 보이고 마우스를 얹어놓으면 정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간혹 채점에 오류가 있거나 또는 데이터베이스에 오류가 있거나 정답 처리, 오답 처리를 해야 하실 필요가 있으실 때는 체크하셔가지고 정답 처리 또는 오답 처리를 하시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생님들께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 자료 제작을 간편하게 하시고 저희 웹에 등록하셔서 출제 배포하신 이후에 학생들의 시험 관리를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되어 있는 것이 내신스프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